치즈야! 치즈야! 캔디가 입주했네. 캔디가. 캔디야! <laughs> 캔디. 아가 캔디. <laughs> 아롱아, 얘 네가 이게 캔디 엄마야? 응? 알겠지? 니네들이 입양해 왔으니까 네가 입양해 온 거야. 알겠지? 이제 아롱이가 엄마 해줘. 응? 캔디 엄마 해줘. 알았지? 캔디 엄마야. 캔디 엄마 아롱이 그럴게. 알겠지? 캔디야. 캔디야. <laughs> 캔디야. 까꿍. 캔디 까꿍. <laughs> 아롱아. 아롱이가 캔디 엄마 해. 알겠지? 캔디 엄마가 됐어요. 우리 아롱이가 캔디 엄마가 됐어요. <laughs> 좋아? 응? 아롱아, 캔디 엄마가 됐어요. 응? 우리 아롱이 캔디 엄마가 됐어요. 아롱아, 캔디 잘 챙겨. 치즈 어디 갔어? 치즈. 치즈 땅 가볼까? 치즈 어디 있는가 보자. 으쌰. 응? 치즈 어디 갔지? 치즈 어디 갔어? 치즈 어디 갔지? 캔디야, 일로 와. 이리 와. 아롱아, 일로 와. 아롱아, 일로 와. 캔디야, 엄마랑 놀아, 이제. 엄마랑 놀아. <laughs> 아롱아, 캔디랑 놀아. 캔디야, 일로 와. 일로 와. 엄마 있어, 엄마. 이제 아롱이가 엄마야. 캔디야, 아롱이가 엄마야. 어디 가지마, 일로 와.
아이고 이뻐라. <laughs> 아이고 예뻐라. 우리 캔디 예쁘네. <laughs> 우리 아롱이 개냥이. 캔디야 어디가? 가지마. 가지마. 어디 가지마. <laughs> 아롱아, 아가한테 가봐. 아롱아, 가보자. 아가한테 가자. 아가한테 가자. 이리와. 이리와. 저 아들이야, 아들. 캔디 아들이야. 캔디가 아들이야. <laughs> 왜 가버렸네. 이리와. 이리와. 빨리 와. 이리와. 아롱아, 이리와. 아롱아. 아롱아, 이리와. <laughs> 캔디야, 일로와. 캔디야, 일로와. <laughs> 우리 개냥이, 개냥이야. 너는 강아지야, 강아지. 우리 아롱이 밖에 나와서 자지마. 집에서 자. 응? 왜 이렇게 밖에 나가? 캔디야, 이리 와. 캔디 어디 있어? 캔디, 캔디, 오라 그래. 아가 오라 그래. 알겠지? 치즈야, 빨리 가자. 치즈야. 치즈야, 가자. 아가한테 갈까? 가자. 아가한테 가자. 자, 너는 아빠야. 캔디 아빠. <laughs> 아롱이, 이리 와. <laughs> 너는 캔디 아빠 해. 알겠지? 오늘부터 너는 아빠. 아롱이는 엄마. 캔디는 아들.
일로 와. <laughs> 아가야, 일로 와. <laughs> 진짜. 애기 잘 봐. 응? 애기 잘 봐라. 일로 와. 일로 와. 아가도 일로 와. 캔디야, 일로 와. 응. 일로 와. 가자. 집에 가자. 가자. 치즈야, 가자. 아, 가자. 집에 가. 일로 와. 집에 가자. 일로 와. 빨리 와. 빨리 와. 일로 와. 일로 와. 빨리 와. 아가 어디 갔어? 일로 와. 이리 와. 빨리 와. 일로 와. <laughs> 아가야, 일로 와.